경찰이 아파트의 CCTV를 보면서 도둑의 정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아, 인상착의 특정이 어렵겠습니다. 전문적인 놈이네요. 이때 아파트의 김철수 경비 아저씨가 다가와 말했어요. 경찰 양반, 이 범인의 걸음걸이를 보시오. 보폭은 85cm로 일정하지. 이것은 2년 전 강남 일대 보석털이범 짝발 최의 전형적인 수법과 일치합니다. 이때 놀랜 기자가 경비 아저씨에게 다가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혹시 비밀요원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대한민국 아파트에 사는 더 평범한 직장인 김대리입니다. 방금 보신 저분, 저희 아파트 경비 아저씨신데요. 저희 아파트 주민들은 모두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 아저씨는 절대로 평범한 분이 아니라고 말이죠. 모든 것의 시작은 제가 지독한 야근에 시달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날 나는 퇴근 후에 피곤한 몸을 이끌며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1302호 김대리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박 부장님께 제출할 기획안 보고서는 마무리 잘 되셨습니까? 순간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김대리인 건 그렇다 쳐도 박 부장님과 보고서 마감은 어떻게 아시는 걸까요? 저희 회사 스파이라도 되시는 걸까요? 아, 네? 네. 뭐 거의 다 됐습니다. 그날 이후 아저씨의 기행은 계속됐습니다. 801호 할머니의 고양이가 사라졌을 때도 그랬죠. 아이고 우리 나비. 우리 예쁜 나비가 없어졌어. 그걸 본 경비 아저씨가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님 걱정 마십시오. 고양이 나비는 현재 102동 뒤편 벤치 밑에서 길고양이 대장과 영역 다툼 후 패배의 쓴맛을 보고 있을 겁니다. 예상 복귀 시간은 5분 후. 자존심이 상해서 바로는 못 올 겁니다. 정확히 5분 뒤 꼬질꼬질해진 나비가 터덜터덜 걸어왔습니다. 할머니는 아저씨 손을 붙잡고 혹시 고양이랑 대화할 수 있는 분이세요? 라며 감탄하셨죠. 아파트 분리수거장에서 저와 주민 서너 분이 수군거렸습니다. 그 경비 아저씨 아무래도 보통 분이 아니야. 국정원에서 나오셨다는 소문이 있어. 에이 무슨. 내가 듣기론 특전사 주임원사 출신이시래. 눈빛이 살아있잖아. 혹시 CIA 같은 데서 일하시던 거 아닐까요?
의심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고 결국 호기심 많기로 소문난 503호 아저씨가 총대를 메고 나섰습니다. 아저씨는 소주 2병을 사들고 야심한 밤 경비실 문을 두드렸죠. 아저씨, 솔직히 말씀해 보쇼. 도대체 정체가 뭡니까? 저희는 다 알아도 모른 척 해드릴 테니. 허, 제가 뭐 별거 있겠습니까? 에이, 그러지 말고. 저희 다 아저씨 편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어제 오후 3시 15분 주식 MTS 창을 보며 아이고, 내 돈 이라 외치며 한숨을 쉬셨고 저녁 8시 40분에는 사모님 몰래 숨겨둔 비상금을 양말 속에서 꺼내 세어 보셨더군요. 금액은 37만 5천 원이었습니다. 경비 아저씨의 말이 끝나자 503호 아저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503호 아저씨는 아파트에서 가장 모범적인 주민이 되셨습니다. 그 소문이 퍼진 후 저희 아파트 주민들은 경비 아저씨의 감시망 아래에서 그 누구보다 착하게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쓰레기 분리수거도 더 철저히 하게 되더군요. 아저씨의 정체에 대한 미스터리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드디어 사건이 터졌습니다. 아파트 15층 펜트하우스에 사는 돈 자랑하기 좋아하는 아저씨 집에 도둑이 든 겁니다. 내 다이아몬드. 3캐럿짜리 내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없어졌어. 이 아파트 보안이 이게 뭐야? 경찰들이 경비실에서 CCTV를 돌려보는데 마스크와 모자를 쓴 범인의 모습만 보입니다. 아, 인상착의 특정이 어렵겠습니다. 전문적인 놈이네요. 경찰도 혀를 내두르는 상황. 바로 그때 김철수 아저씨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경찰 양반, 이 범인의 걸음걸이를 보시오. 보폭은 85cm로 일정하지만 왼발을 디딜 때마다 미세하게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리고 있소. 이것은 2년 전 강남 일대 보석털이범 짝발 최의 전형적인 수법과 일치합니다. 아저씨, 저희가 지금 장난하는 줄? 그리고 이놈은 CCTV를 의식해 고개를 숙였지만 목 뒤에 작은 점이 있소. 키는 178cm, 몸무게는 75kg 내외. 지금쯤이면 놈은 아파트 지하주차장 B3층 환풍구를 통해 빠져나와 3번 국도를 타고 있을 거요. 예상 도주 경로는? 경비 아저씨가 주머니에서 수첩과 펜을 꺼내 A4 용지의 도주 예상 경로와 차량 종류까지 완벽하게 그려냈어요. 경찰들은 황당한 표정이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저씨가 그려준 지도를 들고 출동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30분 만에 범인을 검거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모든 것이 아저씨의 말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날 이후 김철수 아저씨는 아파트의 영웅이 되셨습니다. 경찰서에서는 감사장이 날아왔고 지역 신문 일면에도 실렸죠.
기자들이 몰려와 아저씨의 정체를 캐물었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혹시 비밀요원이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범인을 잡으신 겁니까? 초능력이라도 있으신 겁니까? 아, 그거요? 제가 젊었을 때부터 추리소설을 좀 많이 읽었습니다. 네? 추리소설이요? 네. 셜록 홈즈, 아가사 크리스티, 히가시노 게이고. 평생의 꿈이 탐정이 되는 거였는데 먹고 살다 보니 이렇게 경비 일을 하게 됐네요. 그랬습니다. 아저씨는 전직 CIA 요원도 국정원 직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평생을 탐정을 꿈꾸며 살아오신 프로 추리소설 독자셨던 겁니다. 아저씨, 그럼 제 보고서 마감은 어떻게 아셨어요? 아, 김대리님. 그건 엘리베이터에서 박 부장, 내일 마감인데 죽겠다고 통화하시는 걸 들었지요. 그때 할머니도 물었어요. 그럼 우리 나비는요? 영역 다툼은 어떻게 아셨수? 할머님, 나비는 원래 그 시간에 거기서 대장이랑 만납니다. 제가 매일 순찰 돌면서 봤지요. 관찰은 추리의 기본입니다. 이제 아저씨의 정체를 알게 된 저희 아파트에는 새로운 문화가 생겼습니다. 경비실 문 앞에는 김철수 탐정 사무소라는 작은 팻말이 붙었고 주민들은 온갖 사건을 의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 제 차 키가 없어졌는데 어디 있을까요? 어제 장 보신 비닐봉지, 세 번째 봉지 안에 파랑 같이 들어있을 겁니다. 아저씨, 우리 뽀삐가 요즘 밥을 잘 안 먹는데 어디 아픈 걸까요? 아주머니, 그건 병이 아닙니다. 상사병입니다. 며칠 전 백일동에 새로 이사온 암컷 푸들이 있는데 그 푸들을 보고 첫눈에 반한 겁니다. 저희 아파트 주민들은 이제 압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청와대도 백악관도 아닌 바로 우리 아파트라는 것을. 그리고 인생의 모든 문제는 저희 아파트 경비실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요. 셜록 홈즈보다 뛰어난 경비 아저씨가 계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